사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 우리는요, 식물의 한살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식물의 한살이가 무엇인지 살펴봤고, 씨들도 봤고, 아, 그리고 또 실제 화분에 심어보기 계획도 세웠잖아요. 자, 그러니까 오늘은요, 요거 한번 해봅시다. 씨가 싹 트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그리고 씨가 싹 트는 과정은 어떠한가요? 자, 요거 한번 살펴봅시다. 심어봤으니까 어떻게 하면 씨가 잘 싹 틀까? 음, 뭔가 조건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봐야겠죠? 들어가 볼게요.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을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요, 간단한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어, 씨 심고요, 물 충분히 주라고 했는데 만약 물 안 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 안 줘도 잘 자라지 않을까요? 이게 궁금하더라. 자, 그래서 씨가 싹 트는데 물, 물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물, 이게 준다, 주지 않는다. 그쵸? 물이 있다, 없다. 요건 다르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다르게 해야 할 조건, 물일 것 같아. 그럼 같게 하는 건 나머지는 다 똑같아야지. 그렇죠? 같게 할 조건은 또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어요. 어때요? 물은 다르게 하자. 그렇죠. 다르게 할 조건은 물입니다. 그럼 물 말고 나머지 온도, 공기, 탈지면, 페트리 접시 이건 같게 하자. 그렇죠? 자, 그래서 실험 이렇게 했어요. 같은 크기의 페트리 접시 두 개 준비했어요. 그렇죠? 여기다가 똑같이 탈지면 깔고 강낭콩을 올려놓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한 다음 한쪽 페트리 접시에만 물을 주어 탈지면이 흠뻑 젖게 하는 거죠. 한쪽은 물을 주고 한쪽은 물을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걸 어느 정도, 한 일주일 정도 하는 거예요. 약 일주일 동안 페트리 접시에 있는 강낭콩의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어떻게 됐나요? 물 주니까 물이 있는 쪽에서는 아, 싹이 트네. 그렇죠? 물 없을 때 물 주지 않으니까 안 트네. 그래요. 물을 준 건 싹이 텄지만 물을 주지 않은 것은 싹이 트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하, 물 필요하구나. 우린 이걸로 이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됐다라는 거죠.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 뭐예요? 씨가 싹 트려면요, 적당한 양의 무엇이 필요하다? 물이 필요하다. 자, 물 말고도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물 이외에도 뭐 적당한 온도가 필요하다. 음, 그럼 이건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거야? 온도 다르게 하면 되는 거야? 네, 온도 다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씨가 싹 트는데 온도, 온도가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는 실험 계획해, 계획해 보자고요. 자, 그래요. 마찬가지로 내가 알고 싶은 건 다르게 해야 해요. 항상 실험 계획을 세울 때는. 그러니까 온도는 달리하고 물, 공기, 탈지면, 페트리 접시와 같은 건 같게 한 겁니다. 자, 실험 방법. 그래요. 온도 다르게 하는 거죠. 하나는 적당한 온도, 상온. 그렇죠. 하나는 적당하지 않은, 아, 추워, 냉장고. 자, 한쪽은 상온에 두고 다른 한쪽은 냉장고에 두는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씨의 변화를 관찰하는 거죠. 어떻게 되나요? 음, 페트리 접시 똑같은 페트리 접시에다가 탈지면 올리고 강낭콩 올리고 물도 똑같이 준대. 하나는 상온에 적당한 온도라는 거죠. 하나는 냉장고에. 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 음, 상온에 둔 이 페트리 접시에서는 싹이 트지만 냉장고에 넣은 건 안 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적당한 온도 필요하구나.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적당한 물, 적당한 양의 물과 적당한 온도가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이었어요. 자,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 알았습니다. 이제 씨가 싹 트는 과정을 살펴봐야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요, 물을 주지 않았던 강낭콩과 싹이 튼 후에 강낭콩을 준비해서 한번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 강낭콩 속에 일단 속에는요, 뿌리, 줄기, 잎이 될 부분이 있어요. 그쵸? 갈라보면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물을 주지 않은 것과 싹이 튼 후의 강낭콩, 겉모양, 속모양 어떤 차이가 있나 살펴봅시다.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 따다다단 따단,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모습 그대로네요. 그쵸? 좀 단단하고 좀 마른 상태, 그쵸? 그리고 둥글고 길쭉하고 색깔도 진한 요 상태인데요. 와우, 싹이 트고 나니 달라졌습니다. 좀 부풀었어요. 자, 조금 더 부풀었고 색깔도 좀 밝아졌죠? 뿌리가 자라 밖으로 나와 있다는, 우와, 결정적인 차이를 또 보여주십니다. 그렇죠? 오, 그러면 강낭콩 속에 있던 뿌리, 줄기, 잎이 될 부분, 그중 뿌리가 나온 거네. 그쵸? 속 모양도 관찰해 볼게요. 뿌리와 잎은 있으나 납작하게 붙어 있어요. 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의 경우. 자, 근데 싹이 튼 후 보니까 잎은 싱싱하고 색깔이 노란색으로. 와우, 좀 달라졌어요. 그렇죠? 그러네요. 물을 주지 않았던 강낭콩과 싹이 튼 후의 강낭콩, 이런 차이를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강낭콩이 싹 터서 자라는 과정을 한번 살펴봅시다. 처음 일 일. 처음에는요, 딱딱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강낭콩 모습 그대로 두세 배 깊이로 딱 심었을 때 그때는 딱딱했는데요. 삼에서 오 일 정도가 지나니 색이 옅어지고 부풀었습니다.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지났다고요? 뭔가 보여요. 뿌리가 보이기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뿌리가 나오네요.
자, 칠에서 십 일 정도 지나면 이제 껍질이 벗겨지고 떡잎 두 장이 나옵니다. 우와, 드디어 드디어 떡잎이 나왔어요. 십에서 십이 일 정도 되니 이제 떡잎 사이에서 본잎이 나오네요. 오! 이제 십이 일에서 십오 일쯤 되고 나니 영양분을 다 줬어. 난 이제 끝. 자, 떡잎은 시들고 본잎은 점점 커집니다. 와우, 이제 여기서부터 쑥쑥 자라가겠죠. 그쵸? 어, 줄기도 더 많아지고 길어지고 잎의 수도 많아지고 더 커지고 이렇게 쑥쑥 자랄 겁니다. 그건 계속 볼게요. 자, 이렇게 강낭콩이 싹 터서 자라는 과정 그림과 함께 살펴봤어요. 근데요, 근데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요, 강낭콩 말고 옥수수 한번 길러보려고 하는데요. 옥수수는 좀 다르대요. 정말? 자, 강낭콩과 옥수수가 싹 트는 과정은 어떻게 다를까요? 라고 했습니다. 강낭콩은요, 뿌리가 나오고 껍질이 벗겨지며 땅 위로 두 장의 떡잎이 나온 다음 떡잎 사이에서 본잎이 나왔어요. 그렇죠? 우리 조금 전에 과정 살펴보니까. 근데 옥수수는요. 자, 뿌리가 나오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뿌리가 나온 다음 본잎이 떡잎 싸개에 둘러싸여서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진짜 강낭콩이랑 옥수수는 좀 다르네요. 자, 모습을 봐도 확실히 다릅니다. 자, 내가 좋아하는 옥수수 한 알이 여기 보이네요. 그쵸? 자, 이걸 심었습니다. 옥수수 심었더니 뿌리가 나오고, 자, 떡잎 싸개에 쌓여져 있는 본잎, 본잎이 이렇게 떡잎 싸개에 둘러싸여서 삐죽하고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요, 친구들. 식물마다 이렇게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모두 다 똑같진 않아요. 우리는 그래서 강낭콩 가지고 해본 거고요. 옥수수는 또 이런 모습을 보이구나. 자, 이런 차이가 있구나 정도는 알아두는 게 좋겠죠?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야죠. 집중! 배운 내용 정리하기! 씨가 트려면요, 적당한 양의 뭐가 필요하더라? 네, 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적당한 온도도 필요해요. 그쵸? 강낭콩이 싹 틀 때 먼저 뭐부터 나와요? 삐죽, 삐죽, 삐죽. 뿌리가 나오고요. 껍질이 벗겨지며 두 장의 떡잎이 나온 후 그 사이로 본잎이 나왔어요. 친구들, 강낭콩 준비해서 한번 심어보자고요. 한번 길러보자고요. 알았죠?